안녕하세요. 굿데이 김동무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개발업 면허 취득하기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동산 개발업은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진행합니다. 다만 시공을 담당하는 행위는 제외됩니다. 토지를 건설 공, 토지를 건설 공사의 수행 또는 형질 변경의 방법으로 조성하는 행위, 건축물의 건축, 대수선, 리모델링 또는 용도 변경, 변경을 하거나 공작물을 설치하는 행위. 자, 가, 나 두 항목에 해당하는 부분을 진행을 하지만 시공을 담당하지는 않고요. 부동산 개발업은 타인에게 공급할 목적으로 부동산 개발을 수행하는 업을 진행합니다. 반드시 시행업, 시행 면허이기 때문에 시공은 제외하고 업무 진행 가능합니다. 부동산 개발업은 부동산 개발의 등록 대상이 있습니다. 법령에 나온 부분 확인하시면 타인에게 공급할 목적으로 건축물의 연면적, 건축법 제팔십사 조에 따른 연면적을 말합니다. 삼천 제곱미터 또는 연간 오천 제곱미터 이상의 토지의 면적이 삼천 제곱미터 또는 연간 일만 제곱미터 이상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규모 이상의 부동산 개발을 업으로 영위하려는 자는 반드시 부동산 개발업 등록을 하고 업무 진행 가능합니다. 그럼 세부적으로 부동산 개발업의 등록 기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등록 기준은 자본금, 기술인력, 사무실 이렇게 세 가지 기준에 맞춰서 준비했을 때 가능합니다. 신청서 작성하시고요. 부동산 개발협회에 접수하면 협회에서 심사를 하고 결제 및 처리는 시도회에서 진행을 합니다. 서울의 경우는 서울시청에서 처리가 되고 연락, 그 대표님께 연락이 오면 대표님께서는 시청에 방문하셔서 부동산 개발업 등록증 수령하시면 가능합니다. 세부적으로 부동산 개발업의 자본금 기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인사업자, 개인사업자 자본금이 상이합니다. 법인사업자의 경우는 삼억 원 이상, 개인사업자의 경우는 육억 원 이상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 서류로는 법인사업자의 경우는 법인 등기사항 전부증명서 원본, 즉 등기부 등본상에 등재되는 납입자본금과 감사보고서 또는 재무제표 첨부해 주시면 되고요. 개인사업자의 경우는 영업용 자산명세서와 그 외 증빙서류 첨부해 주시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가장 어려운 부동산 개발업 인력, 기술인력 등록 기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근 두 명 이상입니다. 기술인 협회에서 하는 사전교육을 이수한 자 반드시 이수하셔야 합니다.
세부적으로 부동산 개발업의 기술 인력 등록 기준 확인해 보시면 변호사, 법무사, 공인회계사, 세무사, 감정평가사, 공인중개사, 건축사, 부동산 관련 분야의 학사 학위 이상의 소지자로서 부동산의 취득, 처분, 관리, 개발 또는 자문 관련 업무에 종사한 자. 세 번째로 건설기술진흥법에 따른 제이 조 팔 항에 따른 건설기술인. 그 밖에 부동산 개발에, 개발에 필요한 전문성이 있다고 인정되는 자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자. 이 네 가지 기준에 맞는 기술 인력을 확보하셔야 되고요. 반드시 기술 부동산 개발협회에서 진행하는 사전교육 반드시 이수해야 되고, 보통 진행하시다 보면 삼 번 항목의 기술인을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가장 주변에 또 많이 있기도 하고요. 건설기술진흥법에 따른 기술인은 건축이나 토목 분야의 고급 이상의 자격을 소지하셔야 합니다. 이 부분은 꼭 확인하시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개발업의 기술 인력 기준 제출 서류 확인해 보시면 사대보험 가입자 명부, 고용계약서, 전문인력 사전교육 수료증 사본, 전문인력별 자격별, 자격증 증빙서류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부동산 개발업의 사무실 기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용 사무실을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제출 서류로는 건물 등기사항 전부, 등기사항 증명서, 건축물 대장, 사무실 위치도, 평면도, 사진, 임대차, 임대차 계약서 첨부해 주셔야 하고요. 제가 예전에 업무 진행하면서 건축공사업 면허를 보유한 업체가 공장, 그 건축물 대장상에 공장인데 공장에서 건축공사 면허 취득을 하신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부동산 개발업을 같은 법인에 취득을 하려고 했는데 용도가 공장이어서 부동산 개발업 취득을 못한 경우 있습니다. 반드시 부동산 개발업을 진행을 하시려면 건축물의 용도 반드시 확인하고 협회나 아니면 저희 쪽으로 연락 주셔서 가능한, 가능 여부 확인하신 후에 업무 진행하시면 사무실 때문에 문제되는 일은 없을 겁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부동산 개발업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업무 진행하시면서 궁금한 사항이나 문의사항 있다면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